지역대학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국책사업인 글로컬 대학 삼십 대상에 대구 경북 네 개 대학이 새로 선정됐습니다. 학령인구 감소로 위기에 빠진 비수도권 대학들이 사업 대상으로 뽑히기 위해 사활을 건 경쟁을 벌였는데요. 최종 선정된 대학은 앞으로 오 년간 최대 천억 원을 지원받게 되는데 지역 발전의 활력소가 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글로컬 대학 이 년차 사업 대상이 된 지역대학은 모두 네 곳, 경북대와 대구한의대, 한동대는 단독 유형으로, 대구보건대는 초광역 연합 유형으로 선정됐습니다. 경북대는 사업기간 학부 정원을 이백오십 명 줄이고 대학원생 비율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리는 등 연구 중심 대학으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.
학부 정원을 어, 감축을 해가지고 어, 대학원으로 연구력을 향상시켜서 대학원 정원으로 전환을 시킵니다. 그리고 다른 대학이 없는 삼 대 융합연구원을 만들어가지고 융합연구를 촉진을 시킬 그런 계획이고요.
대구 한의대는 해외 대학과 국제연합대학 체계를 구축하고 전략산업과 연계한 K-메디 경북벨트 구축을, 한동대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넘어 에이치아이, 즉 전인지능 인재 양성을 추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가장 관심을 끈 건 보건계열 전문대학으로만 구성된 초광역권 연합대학 유형입니다. 광주보건대, 대전보건대와 함께 선정된 대구보건대는 보건의료 전문인재 양성의 새 모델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그 공통 부분을 한데 모아서 어, 거기에는 교수님들도 다양한 전공이 있지만 그 과목의 가장 우수한 교수님이 세 대학의 학생을 다 같이 가르칠 수 있도록 해서 일단 표준화 그리고 고급화하는 게 저희 목적이에요.
다만 서로 다른 지역에 있는 학교들 사이 유기적인 협력이 가능할지 우려도 나옵니다.
아주 먼 곳은 아니고요. 학생들이 세 개의 캠퍼스에서 순회 교육도 하면서 이렇게 세 개가 연합의 모델로서 어, 하나의 표준화된 상위에 이제 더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.
지난 사월 글로컬 대학 예비지정 대학에 선정된 영남대와 금오공대 연합은 본 지정에서 고배를 마셨습니다. 대구 경북의 글로컬 대학은 지난해 지정된 안동대와 경북도립대, 포항공대를 합쳐 모두 일곱 곳입니다. 이들 대학이 정부 재정 지원과 혁신을 통해 위기를 넘어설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TBC 안상혁입니다.